안녕하세요, 노이저입니다. 오늘은 디지바이스 iC를 리뷰를 드디어 해보겠습니다. 아, 시험 기간도 있었고 제가 이거 배터리가 지금 상태가 no battery라고 뜨는 상태라서 배터리도 찾느라고 집에 사놨었는데 어디서 뒀는지 까먹었었어요. 찾느라고 시간이 좀 걸렸네요. 일단 배터리를 교체해야 되는데 배터리 교체가 얘는 드라이버가 아니라 이렇게 뾰족한 걸로 눌러서 교체를 하는 식이더라고요. 리셋 버튼은 이거더라고요. 이게 리셋 버튼이었어요. 어, 배터리는 이 코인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고요. 뭐 규격만 맞으면 되니까 굳이 파나소닉 건 안 사도 되시고, 되시고 이거를 사서 끼우시면 됩니다. 빼고 이렇게 끼우면은 다시 B 하고 화면이 제대로 들어오더라고요. 이제 그게 처음, 처음에 켰을 때 그냥 켰더니 그렇게 뜬 거였어요. 자, 이제 로드를 할 수 있냐고 물어보는데 로드를 하면은 예전에 있던 세이브가 그대로 불러와지고 안 하면은 다 날아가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겠죠. 화면이 잘 안 보이네요. 이렇게 찍어야겠네요. 대각선으로. 초점은 좀 초점이 아까 그게 맞는 정도인가? 자, 로드를 할게요. Yes 하면 시간을 다시 맞춰야 돼요. 제가 시간을 맞출게. 잠깐만요. 휴대폰 좀 갖고 올게요. 휴대폰을 갖고 와서 시계를 맞춥시다. 저는 시간을 엄청 잘 맞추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에 육, 칠, 팔, 사십 분, 사십삼, 사십사, 지금 사십사 분이에요. 사십오 분, 오, 사, 삼, 이, 일, 제로. 전 지금 세라피몬을 키우고 있고요. 제가 한번 샤인그레이몬까지 진화시켰다가 한번 죽고 세라피몬으로 다시 키웠습니다. 일단 디지소울을 충전할 수가 있어요. 디지소울을 충전할 수 있고, 그리고 플레이트 차지도 할 수 있어요. 플레이트 차지는 그 예전에, 아 예전도 아니고 지금도 구할 수 있긴 한데 어쨌든 그 별매로 팔았던 플레이트들이 있어요. 그거 갖다가 디지소울 차지를 훨씬 편하게 하는 거고, 디지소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위쪽에 있죠. 누르는 거. 이거에 따라서 부분 부분 따라 다 달라요, 지금. 그래서 이게 제, 직접 확인하는 것보다는 그냥 그때 저번에 디아크 리뷰할 때처럼 그 사이트 가서 확인을 하면은 뭘 하면은 어느 디지소울이 나오는지 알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찾아서 해볼게요. 해보세요. 이렇게 지금 칸에 따라서 누를 때마다 칸이 달라져요. 그래서 이것 따라서 나오는 게 다른데 저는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희 이렇게 누를게요. 한쪽 떼고 누르면 디지소울이 충전되면서 이번엔 전 성의 디지소울을 얻었네요.
이렇게 돼 있고, 디지소울 충전은 뭐 그닥 그렇게 막 신기한 게 아니라 그냥 패스워드를 좀 더 복잡하게 해놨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얘, 얘는 키우는 게 육성기라서 디지바이스처럼, 아니 다른 디지바이스, 디지바이스 디, 디쓰리 아니면 디아크, 뭐 디스캐너는 제외하고 그렇게 빼고는 얘네는 그 옛날 디지몽이랑 펜듈럼이랑 비슷해요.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스탯 같은 것도 볼 수 있고 레벨이나 막 레벨이나 그런 것도 볼 수 있고 먹을 것도 먹여줘야 되고 그렇습니다. 여기 친밀도가 있어요. 아, 신뢰도라고 쓰, 써 있거든요. 신뢰도가 있어서 이거에 따라서 진화 정도가 달라지고, 이건 진, 진화 예상도인데 전 지금 진화 예상도가 물음표로 뜨네요. 근데 그 키우는 거에 따라서 진화 예상도에 표시되는 게 달라요. 아, 이게 초점을 잡기가 좀 어렵네요. 어두워서. 실제로 눈으로 보면은 이거보다 그 사, 사진으로 화면으로 나오는 것보다 훨씬 더 잘 보입니다. 전적이 있고 D코드가 있는데 D코드는 지금 와서 쓸모가 없죠. 어, 이거는 배틀을 하면은 포인트가 차는데, 아, 지금 제가 배틀할 기기들이 없어서 어쩔 수가 없네. 채워볼 수가 없어요. 채-, 다 차면 아이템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나이, 무게, 속성, 이름 등이 있고요. 뭐 그렇게 있고 아이템이 있어요. 아이템 그 숍에서 살 수가 있는데 아이템에 막 그냥 꾸미는 아이템이랑 뭐 낮잠 자는 아이템, 그리고 common switch라는 게 있어요. common switch 하면은 얼굴 이렇게 크게 불러와서 볼 수 있고요. 뭐 효과는 잘 모르겠고, 그리고 웨폰이 있어요. 제가 지금 무기를 사놓은 게 없어갖고 안 뜨는데 이거 아이템을 사서 배틀할 때 쓰면은 애들이 공격력이 올라가거나 그래요. 한 턴에 따라서, 아, 이렇게 하니까 잘 보이네요. 그리고 파이트 머니가 있어요. 돈을 벌 수가 있거든요. 돈을 벌면은 이거 갖다 아이, 그 숍에서 아이템을 사거나 아니면은 그 대회 나갈 때, 대회 나갈 때 파이트 머니를 지불할 수도 있죠. 먹이를 줄 수가 있어요. 먹이를 줄 수가 있고, 다쳤을 때 약 치료도 해줘야 되고 감기약도 있고 그래요. 그리고 디지소울 충전 갔다가 여기다가 먹을 거를 추가할 수가 있어서 케이크나 큰 고기를 추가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디지소울인데 디지소울에 따라서 주는 디지소울에 따라서 디지몬의 진화가 바뀝니다. 아, 그뿐만 아니라 그 키우는 거에 따라서도 좀 바뀌어요. 그래서 디지소울을 주고 어떻게 키우느냐에 따라서 뭐 샤인그레이몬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세라피몬이 될 수도 있어요. 샤인그레이몬과 세라피몬의 차이는 신뢰도요. 신뢰도였어요. 저는 샤인그레이몬이랑 신뢰, 그렇게 샤인그레이몬 처음 키웠을 때 신뢰도 만땅으로 채워놨을 때였고, 세라피몬 좀 적게 해놓으니까 진화더라고요. 그리고 화장실이랑 불을 끄는 걸 할 수 있어요. 이게 육성기다 보니까 애, 애가 먹을 거 먹으면은 화장실 볼일을 보게 돼요. 그래서 치워줘야 되고, 그리고 잠도 자니까 불도 꺼줘야 돼요.
배틀이 있어요. 혼자서 할 수 있는 배틀인데 콜로세움이라고 하거든요. 콜로세움이 있는데 일, 이, 삼 하고 하나 더 생기는데 이거는 어, 혼자서 갖고 놀 때 배틀 수를 채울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. 음, 마지막에 한 판 해 보여드릴 거고요. 그리고 돈 버는 연습 모드가 있어요. 이거는 빌드 파괴랑, 아니, 빌딩 파괴랑, 그리고 이게 셔플해서 막 얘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를 잡는 거랑, 그리고 똥 피하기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거 갖다 돈을 벌 수 있어요. 근데 이거, 이거 하다, 이거 하기보다는 그냥 콜로세움에 도전을 해갖고 돈을 버는 게 더 잘 벌리기 때문에 별로 의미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배틀, 숍, 비터미널이 있는데 이거는 비터미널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서비스를 종료해서 지금은 할 수가 없고, 배틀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이랑 대응하는 디지바이스 아이씨나 디지, 디지몬 엑셀이나 미니가 있습니다. 그 걔네들만 배틀할 수 있어요. 어, 디지몬 트윈이랑도 배틀을 할 수 있다는데 잘 모르겠어요. 어떻게 하는지. 아마 디지바이스 아이씨로 하겠죠. 왜냐면 걔는 적외선으로 통신을 하니까. 얘가 적외선이에요. 적외선 통신하니까. 그리고 숍이 있는데 여기 무, 무기 숍이랑 아이템 숍이랑 레어 샵이 있어요. 레어 샵 가면은 아마 이게 진화를 시키는 걸로 아는데 잘 모르겠네요. 제 이건 잘 모르겠고, 무기샵이 있어요. 디지캐논이랑 메탈 아머랑 이런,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거를 배틀에 쓰면은 공격력이 올라가거나 그래요. 음, 그리고 아이템 샵은 장착할 수 있는 그런 거나 막 그냥 쓸 수 있는 거, 키울 때 쓰는 거 전 다 사놨고요. 일단 이거는 예를, 예를 들어 아프로나 드래곤헤드나 헬멧은 머리에 쓰는 게 되고, 얘는 낮잠 자는 표현이 나와요. 그리고 얘는 아까 저 보여드렸을 때처럼 얼굴 클로즈업 해주는 아이템 그렇게 되고요. 배틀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콜로세움 쓰리를 도전해보겠습니다. 저기 도전할 때 파이트머니 오백 포인트를 지원, 지불을 해야 돼요. 배틀은 그냥 상대 디지몬이 나오는데 제가 지금 도트를 봐서 잘 모르겠어요. 배틀 형식은 디지몬 엑셀 거를 그대로 갖고 와서 별로 막 그렇게 막 신기하지 않습니다. 왜냐면 디지바이스 아이씨인데 디지몬 엑셀은 이렇게 옆으로 샥샥샥샥 눌러갖고 그 자가발전 손전등 같이 나왔었는데 얘는 이걸 누르는 거기 때문에 별로 감흥이 없어요. 근데 게임 형식이 그대로 돼 있어서 별로라고 생각됩니다. 그리고 배틀이 늦어요. 그래서 근데 디아크는 스킵이 되는데 얘는 스킵이 안 돼요. 그래서 좀 지루함을 느낄 수 있어요. 더 빨리 깨고 싶으면은 아이템을 숍에서 사서 깨면 되겠죠. 일단 제가 지금 일방적으로 우세하게 이기는데 당연히 레벨 차이가 나니까.
오백 포인트 지불한 거에 비해서는 한 판 한 판 이길 때마다 버는 돈은 적고 마지막 보스까지 깼을 때 돈이 많이 들어와요. 지금은 제가 no를 누를게요. 나갈게요. 어, 이 정도고 괜찮은 장난감인데 솔직히 근데 지금 구하긴 너무 어렵죠. 이게 제가 이걸 엄청 싸게 구한 거지만 지금 구하긴 너무 어려워요. 이게 아, 이베이에서 찾아보면은 아직 팔긴 파는 것 같은데 그게 정품이라는 보장이 없으니까 좀 사기가 애매하죠. 저는 한번 사볼 거긴 한데 일단 이거 말고 다른 육성기를 찾아보시거나 아니면 디지몬 언리미티드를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지금 사서 하겠다 하면은 좀 돈 낭비가 아닌가 싶어요. 아, 괜찮은, 진짜 괜찮긴 괜찮아요. 그 비주류라고 하긴 하는데 엄청 괜찮긴 괜찮아요. 근데 <laughs> 이거를 구하, 지금 구해서 하겠다? 살, 솔직히 추천드리진 않습니다. 디지몬이 이런 게 좀 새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 나오죠 지금. 그래서 정말 아쉬워요. 일단 이제 이상으로 디지바이스 iC 리뷰를 마치고요. 다음엔 뭘 해야 될지 좀 생각을 더 해봐야겠는데, 하, 글쎄요. 다음에는 더 다른 걸로 또 찾아보겠습니다. 노이저였습니다. 노이저 아웃.